자, 이제 부속실 제연 설비를 함께 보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부속실 제연 설비 얘기할 때는 비상용 승강기, 승강장, 피난용 승강기, 승강장을 같이 고려하셔야 돼요. 그래서 급기하고 또 이제 유입공기 배출이 있는데, 어, 여기에서 이제 그 간단히 한 가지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계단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가 보통 이렇게 있죠. 그리고 출입문이 있고, 물론 여기도 출입문 있죠. 거실. 자, 이렇게 되겠고, 여기에 어, 급기, 배기, 덕트가 있다. 그런데 부속실 제연 설비는 어, 보호를 할 게 있어요. 물론 인명 보호지만 그 보호가 아니라 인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계단, 특별 피난 계단입니다. 특별 피난 계단을 가장 안전한 피난으로 확보하기 위해서 이 계단으로 연기가 들어오지 않게 해야 됩니다. 그죠? 화재는 어디서 발생해요? 거실에서 발생하죠. 거실에서 화재가 발생해요. 그러면 화재가 나면은 화재 동반되는 게 연기가 필연이죠. 필연. 연기가 막 발생해요. 연기가 발생했을 때 예, 피난로 확보를 위해서 피난로로 연기가 들어오지 않도록 하는 거죠. 사람이 거실에서 이 부속실을 거쳤다가 그 다음에 계단실로 피난하는 거죠. 계단, 피난 경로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거실에 있는 연기가 들어오지 않도록 이 부속실과 거실 간의 압력 차이를 두는 거죠. 부속실 압력을 더 높게 하면 거실에 있는 연기가 안 들어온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압력을 얼마? 사십 파스칼 이상의 압력 차이를 주는 거예요. 방법은 뭐예요? 급기, 급기, 이제 그 이쪽 그 댐퍼에서 계속해서 공기를 이쪽에 불어주는 거죠. 예, 쭉 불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 연기가 넘어오지 않도록 하는 거고요. 뭐 계단은 당연히 뭐 청정하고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돼요? 이 거실이 밀폐되어 있다면 거실에도 여기서 사십 파스칼, 보통 오십으로 합니다. 오십에 세팅을 합니다. 그럼 시간이 지나면 점점점 여기가 뭐 이십, 삼십, 사십 올라갈 수도 있겠죠. 압력이 차면. 그러면 이 송풍기는 계속 오십 파스칼 차이를 두려고, 얘가 삼십이 되면은 이쪽은 몇이 되려고 노력하겠어요? 팔십이 되려고 노력하겠죠. 그래야 차압을 줄 거 아니에요. 그 무한대로 커질 수 있나요? 송풍기가? 그럴 수 없잖아요. 처음에 세팅된, 어, 그, 이 압이 있는데. 그래서 이 차압을 유지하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뭘 해요?
유입 공기를 배출을 시킵니다. 내부에 있는 유입 공기를 배출을 시키면은 얘가 이제 삼십 파스칼 됐던 것이 점점 떨어지면서 뭐 영까지도 갈 수 있겠지만 여튼 뭐 오든 십이든 하여간 떨어집니다. 예. 그러면 얘, 에, 급기도 팔십까지 막 이렇게 불어줄 필요 없고 그냥 오십 파스칼만 불어줘도 계속 이 상태를 유지하겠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안정적으로 계단으로 피난을 하는데 저 위에서부터 쭉쭉쭉 계단 내려가잖아요. 했어요. 그런데 사람이 이대로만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문을 열고 피난하잖아요. 이 출입문을 열면 순간적으로 이 여기 표시된 차압이 몇로, 몇으로 떨어져요? 오십에서 영으로 떨어져요. 영으로. 예. 이 출입문 하나 뭐 이천백짜리 확 열면은 차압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럼 뭐가 또 따라와요? 연기가 따라오죠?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출입문이 개방돼서 압력이 제로로 떨어지면은 이 급기 댐퍼를 더 확 개방을 하자, 개방. 그래서 송풍기에 불어주는 그 풍량을 최대값으로 시-, 하자 이거죠. 그러면 여기에 뭐 영으로 써있든 십으로 써있든 간에 계속 바람을 세게 불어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연기가 넘어오지 않도록. 출입문의 일시적인 개방 시에 연기가 넘어오지 않도록 불어주는 풍속을 무슨 풍속이라고 그래요? 방연 풍속이다. 실제 화재가 나면 이 차압을 유지하기 위한 이 차압도 중요하지만 방연 풍속도 꼭 필요해요. 왜? 피난을 하니까. 사람이 안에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저 문 열고 피난하기 때문에 방연 풍속을 유지하는데, 만약에 여기가 이제 직접 접한 면이 복도가 있으면은 영 점 오 미터 per sec만 유지하면 돼요. 근데 복도가 없다. 바로 거실이다. 그럴 경우에는 영 점 칠 미터 per sec의 압력을 줘야지, 풍속을 줘야지 연기가 안 넘어오는 거예요. 어, 이게 이제, 아, 이 제연설비의 핵심 이론이에요. 이렇게 이걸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이걸 위해서.